영화는 정직한 후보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정치인들의 거짓과 위선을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주인공으로 주상숙이라는 후보가 나오는데, 이 후보는 3선의 국회의원인데 이제 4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분은 젊어서 시민운동을 하고 정의로운 행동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치를 오래 하면서 점점 타락하고 부패하여지고 거짓말을 잘하는 정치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느냐면 자기 할머니가 죽었다고 얘기하고 동정표를 얻기도 하고, 또 자기는 서민 아파트 딱 한 채밖에 없다 그래 놓고 사실은 궁전 같은 대골 같은 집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상숙의 할머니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어느 날 기도를 하게 됩니다. 우리 주상숙 국회의원 제발 거짓말 안 하는 정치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그날 바로 그것이 응답되었습니다. 주상숙이가 일어나 보니까요, 거짓말을 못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짓말을 못하는 정치인이 되었다면 얼마나 곤란한 처지에 놓였겠습니까? 그리하여 이 주상숙이라는 국회의원이 거짓말 못하는 것을 고치기 위해서 병원에 가기도 하고, 또 입 주위에다가 침을 맞기도 하고, 또 구판을 벌이기도 하는데 못 고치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 할 수 없다, 작전을 바꾸자 해서 단군 이래 가장 솔직한 후보, 단군 이래 가장 정직한 후보가 되어서 선거를 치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주 재밌고 후반에 가면 감동적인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거짓말을 못하게 된다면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요? 자, 어느 날 미국에서 거짓말 챔피언을 뽑는 대회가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챔피언이 뽑혔는데 이 사람이 한 거짓말은 뭐냐면, 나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거짓말을 해본 적이 없다, 이 말을 하고 챔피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런데 인간이 왜 거짓말을 하게 된 것일까요? 그것이 성경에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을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점점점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마귀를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원조, 거짓의 아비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이후로 인류의 역사가, 성경의 역사는 거짓말의 역사로 얼룩지게 되었다는 거지요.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름답고 고귀하게 창조되었지만 마귀의 유혹을 받고 죄를 저지른 이후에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범한 아담을 찾아오셔서 왜 선악과를 따먹었냐고 물어보니까 아담이 여기서 자기 방어를 하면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셔서 나와 함께한 이 여자 때문에, 여기서 지금 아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고 또한 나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이 여자 때문에 자기 아내에게 죄를 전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 가인도 똑같았습니다. 그의 아들 가인도 하나님께 제사 드리다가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고 자신의 제사는 받아주지 않게 되자 분노하여서 자신을, 내 동생을 쳐 죽이게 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여기서도 가인은 자기 방어를 하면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내 아우를 내가 지키는 자니까 오히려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하게 된다는 거지요. 믿음의 족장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믿음의 3대 족장 중 첫 번째 족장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내 사래지요. 사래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해서 두 번이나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물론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누이는 맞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는 아내인지 아닌지를 물어봤는데 아내가 아니라고 거짓말을 치고 아내를 애굽 왕이나 아비멜렉에게 넘겨주고 자기는 거짓말하며 목숨을 부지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 이삭도 자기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여서 목숨을 부지했고, 그의 아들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이름이 속이는 자였는데 평생 거짓말하면서 속고 속이면서 인생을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거짓말이라는 것이 전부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아마도 우리가 거짓말을 못하게 된다면 이 세상은 존속하기가 힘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 속에 있는 것을 다 말하면 아마도 갈등하고 다투고 난리법석이 나고 살인하고 전쟁이 날 것은 뻔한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하게 되고 상대방을 배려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할 수도 있고, 또한 아픈 사람, 특히 시한부의 질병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거짓말을 할 수도 있고, 농담이나 유머나 재치, 이 가벼운 거짓말을 통해서 분위기를 아름답게 이렇게 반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선교를 갔을 때 공산국가나 이슬람 국가에 선교를 갔는데 그 입국 절차를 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 선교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이슬람 국가나 공산국가에서 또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다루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개인에게, 남에게 혹은 공동체에게 심각하게 피해를 주는 거짓말을 다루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가짜뉴스, 일단 터뜨리고 보는 겁니다. 그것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는 중요하지 않고 상대방에게 심각한 타격을 주기 위해서 일단 가짜뉴스를 막 터뜨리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특히 이 연예인들이 이 악성 댓글로 인해서 심각한 피해를 보고 있다는 거지요. 그 연예인들 중에는 마음이 약한 연예인들은 목숨을 끊는 일이 언론에도 보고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정권 때마다 등장하는 것이 방산비리입니다. 무기를 해외에서 수입하는 것을 담당한 군무원들이 비리를 저질러서 국가안보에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저번 정권 때 일인데요. 우리 여기 고리원자력 발전소가 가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불량 부품을 갖다가 그 원자력 발전소를 수리했다는 거지요. 그것이 감사원에 의해서 밝혀졌는데, 만일 그 불량 부품을 로 고친 그 원자력 발전소가 파괴되거나 붕괴되거나 폭발이 되었다면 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한 기업들도 거짓말을 한다는 거지요. 기업들도 좋은 기업들도 많지만 안 좋은 기업들은 지나친 매연을 내뿜거나 환경을 파괴하는 이 폐수를 흘려보낸 다음에 안 했다고 그러는 거지요. 그렇게 되면 이 생태계가 심각한 피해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 이 가까운 곳에서 우리에게 정말 와닿는 이 거짓말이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남을 비난하거나 험담하거나 후욕하거나, 또한 학교에서 컨닝을 하거나 부정행위를 한다거나, 그렇게 되면 다른 아이들이 피해를 보지 않겠습니까? 또한 극성스러운 이 학부모들이 선생님들에게 이 촌지를 주고 자기 자식만 잘 되게 해주고 잘 봐달라고 하게 되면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한 이 표절 있잖아요. 논문이나 예술 작품을 표절한다는 거지요. 남의 창작품, 남의 실력을 제 것인 양 거짓말하고 학위를 받고 이득을 취하게 되면 원자저자가 거짓말로 인해서 피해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뇌물을 주고 공금을 횡령하고 이건 다 거짓 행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또한 다운 계약서를 적어서 세금을 포탈하고 세금을 내지 않는 행위도 국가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입니다. 또한 이 직장인들이 불성실한 것, 직장에 출근해서 월급은 받으면서 시간을 적당하게 때우는 것은 시간을 도적질하는, 시간에 대해서 거짓말하는 거짓 행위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거짓의 아비 마귀로부터 나와서 아담을 통해 시작되어서 온 세상에 퍼지게 되었다는 것이 성경과 역사의 증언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에 있어서 극명하게 대비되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사울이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최고의 왕으로서 지금까지 영예로운 이름을 간직하고 있고, 반면에 사울은 최악의 왕으로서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사실 인간적으로 보면 사울보다는 다윗이 훨씬 끔찍하고 파렴치한 죄를 범했습니다만 하나님은 다윗을 붙들어 주시고 사울은 버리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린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사무엘상 15장에 정확하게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마라. 남녀, 소아, 젖먹는 아이, 유양, 낙타 모두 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전쟁을 하러 가기는 갑니다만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두고 또한 그 짐승들 중에 좋은 것은 남겨두게 됩니다. 그리하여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이렇게 좋은 것들을 남겼냐고 물어보자 그때 사울이 거짓말을 하게 된다는 거지요. 사무엘상 15장 우리 보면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여기서 사울은 변명하기가 급급합니다. 자신의 죄와 실수를 백성들에게 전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좋은 것을 남겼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리하여 사울은 버림을 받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다윗은 달랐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울보다 다윗이 훨씬 끔찍한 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다윗은 부하의 아내를 데려다가 간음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아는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자였고 자기 또한 왕으로서 많은 후궁들을 데리고 있었습니다만 다윗은 정욕에 빠져서 부하 우리아의 아내를 데려다가 간음죄를 저지르고 그것도 모자라서 그 사실을 부하 우리아가 알게 될까봐 우리아가 전쟁터 맨 앞쪽에서 죽도록 살인교사 행위를 저질렀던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다윗이 간음죄를 범하고 살인교사죄를 범하고 나서 우리아의 아내를 데려다가 왕궁에서 같이 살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나단 선지자가 와서 책망을 할 때까지 자신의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뉘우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나단 선지자를 보내어서 책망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다윗은 사울하고 달랐습니다. 다윗이 나단의 책망을 듣고 회개하는 장면이 바로 시편 51편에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그 유명한 시편 51편을 잠깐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점점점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점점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나단의 책망을 듣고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은 자신의 왕위를 지켜주십시오. 자신의 명예를 지켜주십시오. 자신의 왕국을 지켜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여, 성령을 거두어 가지 마십시오. 나는 모태로부터 죄인이기 때문에 나에게 큰 긍휼을 베푸시고 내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영어 번역을 보니까 새롭게 하다는 이 말이 renew, 회복하다, 보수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나단의 이 책망을 듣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정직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의 애통과 기도를 받으시고 다윗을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윗의 범죄에 대해서 어느 정도 보응은 하시지만 다윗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윗의 왕위도 지켜주시고 그의 자손들에게 계속해서 왕위를 이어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이후로 이스라엘과 유다의 많은 왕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다윗이 이스라엘 왕들과 유다 왕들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좀 더 설명드리면 여호와가 보시기에 다윗처럼 정직히 행하여 복과 번영과 생명을 누렸다. 반면에 여호와 보시기에 다윗처럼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여 벌과 저주와 멸망과 사망에 이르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짓는 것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죄짓지 말라고 계속해서 명령하고 권면하고 말씀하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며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범죄를 숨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행위는 하나님께서 매우 싫어하시고 보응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이 성경의 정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다 알다시피 이 거짓말이라는 것은 또 다른 거짓말을 낳게 됩니다. 이 거짓말의 심각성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10계명 중에 9계명에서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고 분명하게 경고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 나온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들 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여기서 사도 요한은 믿지 않는 자들, 흉악자들, 우상숭배자들, 살인자들, 음행하는 사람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을 동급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모든 자는 둘째 사망, 우리가 이 땅에서 한번 죽게 되는데 죽고 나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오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되는데 그 심판의 부활로 나온 사람들은 둘째 사망, 영원한 불의 호수에 들어가서 불이 소금치듯 하는 그런 고통을 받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흉악자들, 살인자들, 음행자들, 우상숭배자들과 똑같이 거짓말하는 모든 자는 다음 세상에서 무서운 영원한 지옥의 불의 심판을 받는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짓말과 거짓행위는 이 땅에서 심판을 받을 뿐만 아니라 다음 세상에 가서 영원토록 불의 호수에서 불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 성경의 기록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정직의 중요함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정직에 대해서 매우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 중에 이 산상수훈이 가장 중요하다고들 얘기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팔복의 한자리를 정직이 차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이 청결하다는 이 카탈로스라는 단어가 신약 성경에 무려 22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pure in heart, 순수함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데 우리말로는 깨끗하고 정결하고 순결하고 정직하다는 뜻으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본다는 이 호라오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바라본다, 하나님을 느낀다, 하나님의 임재를 느낀다, 하나님을 인지한다, 하나님과 교통한다, 하나님과 동행한다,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바르게 살아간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오늘 본문에서 마음이 깨끗하고 마음이 정직한 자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살아가기 때문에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정직을 강조하는 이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서양 사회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 잘 아시는 조지 워싱턴의 예를 들 수 있는데, 조지 워싱턴이 어렸을 때 자신의 아버지가 손도끼 하나를 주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외출한 사이에 아버지가 그토록 아끼던 벚나무를 손도끼로 장난치다가 베었지 않겠습니까? 그때 아버지가 돌아와서 이 벚나무를 누가 베었냐고 분노하시면서 노발대발 하셨는데, 그때 조지 워싱턴이 벌을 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직하게 얘기했습니다. 아버지, 제가 손도끼로서 이 벚나무를 베었으니까 저를 벌하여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히려 그 아버지는 조지 워싱턴의 정직함을 칭찬하고 격려하고 앞으로 정직한 사람으로 살아라고 그렇게 권면했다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은 평생 동안 정직하게 살았고 지금까지도 정직한 대통령으로 존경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미국의 유명한 닉슨 대통령이라고 있는데요. 이분이 이 4년 동안 대통령 재임 기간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선이 붙었는데 이분이 상대 후보자에게 도청 장치를 해놓고 도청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것이 밝혀졌는데 그 유명한 사건 이름이 바로 워터게이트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 상대방의 후보에 대해서 도청한 사실이 없다고 거짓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닉슨 대통령이 백성들의 존경과 인기를 받고 있었지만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인해서 도청 장치를 달았다고 쫓겨난 것이 아니고 도청 장치를 달았다는 데 대해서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대통령 자리에서 물러났다는 겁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돈키호테라는 작품으로 우리에게 매우 친숙한 세르반테스는 정직이 최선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영국 격언을 보니까 이런 좋은 격언이 있습니다. 하루가 행복하려면 이발을 하고, 일주일이 행복하려면 결혼을 하고, 한 달이 행복하려면 말, 우리로 치면 차를 사라. 그리고 1년이 행복하려면 새 집을 지어라. 그런데 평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정직하게 살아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정직이 얼마나 중요한지 성경과 역사를 통해서 충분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정직하게 살아간다는 것이 결코 만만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타락하고 부패한 세상이며 이 세상은 상당 부분을 공중권세 잡은 자, 바로 거짓의 아비 마귀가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자주 속삭입니다. 우리가 거짓말을 하도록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악마의 유혹이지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속에 거짓말을 하도록 자꾸 부추긴다는 것입니다. 편한 길을 택해라. 좋은 길을 택해라. 쉬운 길을 택해라. 네가 잘 되는 길, 성공하는 길을 택해라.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풍조를 따라가라. 남들이 다 그렇고 세상이 그러는데 그까지 거짓말은 아무렇지도 않다고 우리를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직하게 살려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피해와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손실을 볼 수도 있고 직장에서 따돌림을 당할 수도 있고, 뿐만 아니라 직장에서 따돌림을 당하기 때문에 성진에서 낙오될 수도 있습니다. 외톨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니만 깨끗하냐? 니만 잘났냐? 세상 사람 다 그렇게 사는데 니는 왜 그렇게 특별하냐고 놀리고 왕따시키고 괴롭힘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어떻게 하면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모범을 창세기 39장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요셉이는 보디발의 집에서 총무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이 요셉이는 젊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시위대장 보디발의 아내가 날마다 요셉이를 찾아와서 유혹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시위대장이면 오늘날 경호대장에 해당되는데 권력의 5위 안에 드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러한 인물의 와이프가 얼마나 아름다웠겠습니까? 더군다나 요셉이는 총각이었고 피가 끓는 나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요셉이가 그 유혹을 이길 수 있었겠습니까? 창세기 39장을 보면 그 해답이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기서 그 유명한 코람데오가 나왔다는 거지요. 요셉이는 사람이 보든지 안 보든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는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여기서 만일 요셉이가 눈 질끈 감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에 넘어갔다면 요셉이는 그냥 역사 속으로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는 마음으로 살아갔기 때문에 그 유혹을 이겼기 때문에 사브낫 바네아가 되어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속 역사에 쓰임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4000년 동안 신앙의 모범이 되고 있고 하늘나라에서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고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좀 더 첨가해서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정도의 CCTV에 노출이 된다고 그럽니다. 이 대한민국에는 또 도시에는 CCTV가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수십 번, 수백 번, 500번, 800번 정도의 이 CCTV에 노출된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전혀 의식을 못하지만 그렇게 많이 CCTV에 우리가 노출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 있는 CCTV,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바라보는 그 CCTV는 이 지상에 있는 CCTV와 비교를 할 수 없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CCTV는 24시간 365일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지켜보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입술, 우리의 행동까지 다 찍고 녹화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것이 다 찍혀서 녹화가 되는데, 마태복음 25장을 보게 되면 불신자들은 지옥의 심판을 받게 되겠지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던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가 살았던 삶 전체가 녹화가 되어서 평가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당장의 눈앞의 이득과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하고 거짓 행위를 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당장의 손해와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모든 피해를 감수하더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대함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정직함을 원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 정직한 성도, 정직한 사회인이 되어야 마땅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아서 하나님도 기쁘시게 하고 이웃에게 행복도 전하고 자신도 떳떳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모두가 되어야 마땅하겠습니다.